자, 21학년도 6평 문제인데요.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속도가 마이너스 4t 플러스 5래요.
예.
자, T는 3일 때 P의 위치가 11이래. 자, 그럼 위치는 속도를 뭐 한 거야? 적분한 거지.
적분.
근데 정확히 말하면 위치의 변화량인 거죠.
네.
그렇습니까?
넵.
자, 그러면 3일 때의 위치를 알고 싶으면 출발할 때부터 3까지의 V, T, dt 이렇게 하면 요거는 뭘 의미한다고 했어? 0초부터 3초까지의 위치의 변화량이라고 했어요.
네.
그럼 일단 구해봅시다. 0부터 3까지 마이너스 4t 플러스 5의 dt다.
네.
마이너스 2t제곱 플러스 5t.
2.
0부터 3까지는 0은 어차피 넣으면 0이니까 3 넣으면 9, 2, 18, 5, 3, 15, 마이너스 4네요.
네.
그럼 위치는 마이너스 4만큼, 그러니까 뒤로 4칸만큼 갔다는 거야.
마이너스 4 맞아요?
아닌가요?
마이너스 3 아닌가요?
마이너스 3인가요?
마이너스 18 플러스 15면 마이너스 3 같은데.
마이너스 18%, 아, 그러네요. 네. 맞아요. 고마워요. 자, 마이너스 3. 그쵸?
예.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이거는 요렇게 위치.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거는 t가 0일 때의 위치를 구하래요. 자, 그럼 이건 0초부터 3초까지의 위치의 변화량이지?
예.
그럼 여기에다가 뭘 더해야? 위치. 언제일 때의 위치?
3일, 아,
0초일 때의 위치를 더해야
네.
3초일 때의 위치가 되는 거겠죠?
예.
쌤말 이해돼?
예.
예를 들면 선생님이 너한테 선생님이 오른쪽으로 3칸만큼 움직였다? 나 어디 있게? 그렇게 물어보면 원래 어디 계셨는데요? 이렇게 물어보겠지.
네.
그거랑 똑같은 거죠.
예.
0초일 때 위치를 기준으로 왼쪽으로 3칸 간 게 여기가 11이라는 거야.
예.
그럼 원래 위치는 어딜까요?
14.
그렇죠. 14겠죠? 됐습니까?
네.
정답은 14라는 겁니다. 할 수 있겠죠?
예.
네.